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보세요. 복잡하게 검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진행 절차, 필요한 준비물, 주의사항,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 정보까지 모두 보기 쉽게 정리해두었어요. 처음이신 분들도 단계별로 따라하기 쉽게 안내되어 있어서 영상 보시고 바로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가장 빠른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하는 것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용하지 않는 상품권, 그냥 쌓아두고 계신가요? 모바일, 온라인, 종이 상품권까지 지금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상품권현금화 방법 빠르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상품권현금화는 사용하지 않는 상품권을 전문 업체에 판매하고 현금을 입금받는 방식입니다. 컬쳐랜드, 구글기프트, 기프티콘 등 대부분의 상품권이 매입 대상이고 상품권 핀번호만 있으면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진행 절차도 정말 간단한데 상품권 금액 확인, 핀번호 전달, 입금 확인 순서로 진행되며 이 모든 과정이 오 분 이내로 완료되고 있습니다. 추가로 자금이 더 필요하다면 휴대폰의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컬쳐랜드 상품권을 구매해서도 판매가 가능하며 이 점은 상품권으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 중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상품권현금화는 주말이나 야간처럼 금융기관 이용이 어려운 시간에도 이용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죠. 진행하기 전 주의할 점도 있는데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해야 하며 수수료, 개인정보를 과하게 요구하는 곳은 피하는 게 좋아요. 업체 이용 전 상담을 통해 조건을 충분히 확인하는 게 안전합니다. 상품권이 지금 당장에 쓸 수 있는 현금이 될 수 있는데 이걸 안전하게 처리하려면 업체 선정이 중요하죠. 이에 관련해서 제가 추천하는 곳은 합리적이고 안전한 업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대출이 어렵거나 급하게 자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상품권현금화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으니 자금 마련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이용 방법과 안전한 업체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세요.